자기 쪽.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야, 여기 이렇게 먹었다고? 금위군이? 이야, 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자, 이제 시즌2 1서버죠. 1서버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위쪽부터 보면은 유주와 병주 상당히 또 많은 성지들을 획득했고, 그리고 익주, VIP, 교주, 금위군과 제후의 대결이 펼쳐지는 곳, 그리고 호표기가 있는 양주, 이렇게 지금 있고요. 현재 시즌2 통합 1서버 진행 중에 있고요. 호표기, 제후, 금위군, VVIP 이렇게 해서 큰 규모의 연맹들이 1, 2, 3 서버에서 내로라하는 연맹들이 지금 모여 있어요. 보게 되면은 지금 세력치가 제가 속한 호표기 와우 200만 돌파. 자, 그 다음에 제후가 178만, 금위군이 164만, VIP가 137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동맹구도 같은 경우에는 1서버 출신 호표기와 금위군, 그리고 제후와 VIP, 이런 식으로 구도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제 1서버 대 2, 3서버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지금 시즌2에서 가장 최대 화두 교주 대첩입니다. 사실 1서버에서 예전에 호표기와 금위군이, 그때 나군연합이었죠. 예전에 1서버에서 나군연합이 금위군과 기주 대첩, 기주 쪽에서의 그 나군의 포로, 그리고 그 라인에서의 그 치열한 공방전이 있었다면 시즌2에서 재미, 바로 여기 교주 대첩입니다. 현재 이 보라색과 이 갈색, 이게 존재하고 있어요. 이 보라색은 1서버의 금위군, 그리고 이 황토색, 갈색은 2서버의 제후입니다. 뭐다? 시작부터 난리 났어요. 시작부터 그냥 여기서 아예 끝장전을 해보자. 그래서 지금 초반부터 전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포로 작업을 아주 그냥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양팀 간의 치열한 전쟁과 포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VIP. 예, VIP도 지금 하나씩 성지를 먹어가면서 세력치를, 국력치를 아주 아주 확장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양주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주 쪽, 청주, 유주, 병주, 양주 이렇게 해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서버들은 지금 익주, 교주, 양주에 몰려 있어요. 아래쪽에. 자, 그러면 교주 쪽에 한번 포로 현황 봅시다. 이게 지금 되게 뒤엉켜 있어요. 마치 시즌 초반에 한 지역에 연합 형태의 두 개의 연맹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성질을 지금 나눠본 건데요. 어딜 클릭하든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포로가 바로 이 교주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가다 보면은 포로가 있어요. 네, 아, 또 금위군의 초호님. 사실상 이게 그 어떤 과금러를 하더라도 초반에 있어서 포로를 협공당한다. 이거는 사실 막기가 힘듭니다. 상당히 그거는 막기가 힘든 상태고, 자, 이런 땅들은 지금 제후 분점이네요. 제후. 야, 여러분, 이런 경우도 있네요. 이게 금위군이고 여기가 제후였어. 야, 이거는 뭐 그냥 엄청나게 긴장됐겠다. 바로 옆에 그냥 있어가지고 포로 작업하고. 예. 자, 이쯤 가볼까요? 지금 가면, 뭐야? 아, 윤서야님이 여기 있네. 아, 근처에 보니까 제후, 오, 성들이 많은데? 이쪽에도 있고. 야, 뭐야? 사이에 샌드위치 마크 돼 있네, 지금. 와, 위치 여기 있네요. 이제 2일차, 3일차로 이제 넘어가는 시점이에요. 현재 보게 되면 역시나 교주대첩, 금위군과 제후, 뭐 역시나 계속해서 또 싸우고 있고요. 뭐 이미 양 연맹의 그 포로 합산 숫자는 이제 100명이 넘어갔습니다. 예, 100명이 넘어간 그런 상태고, 좌측에 VVIP도 역시나 3레벨, 4레벨짜리 성을 다 먹었어요. 지금 성지 상당히 잘 챙겨준 모습이고, 양주 쪽, 그리고 병주 쪽도 역시나 지금 꾸준하게 챙겨주고 있고요. 유주도 마찬가지. 청주도 획득을 했고, 서주도 지금 획득을 한 상태예요. 그리고 현재 양주 지금 뭐 거의 다 먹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이 여기 있는 예주, 형주, 이 자원주로 가는 문이 이제 곧 이틀 뒤 곧 열리거든요. 아마 이 시점이면은 국가건설까지 우리가 여기 오나라를 이 5성을 먹으면서 국가건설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걸 목표로 한번 지금 또 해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쪽 라인은 지금 4레벨 성을 제후가 먹은 상태고요. 성지를 먹었고, 아래쪽에 보면은 지금 여기 요새. 자, 거마 라인 지어놨거든요, 금위군이. 근데 이쪽 라인은 지금 뚫고 있죠. 자, 여기 지금 교전 지역 같습니다. 거마 라인 이렇게 있고, 자, 지금 이 부두 이거를 지금 금위군이 먹은 상태고, 여기 이제 넘어올 수 있을 것인가. 자, 지금 이거 포로당한 상태고, 자, 이쪽 라인에 지금 금위군이 요새를 좀 지어 놓으면서, 예, 태세를 좀 갖추고 있죠. 확실히 이게 보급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요새가 있는 쪽이 정말 유리합니다. 자기 쪽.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야, 여기 이렇게 먹었다고? 금위군이?
오, 장난 아닌데? 생각보다 여기까지 밀 줄 사실 예상을 못했어요. 워낙 제후도 이제 그 저항이 상당히 셌기 때문에 여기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왜냐? 보게 되면 자기 쪽에 지금 금위군이 요새를 펼쳤습니다. 와우. 금위군이 지금 이쪽 라인까지 푸시를 하면서 제후를 제대로 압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후 입장에서는 계속적인 게릴라 그리고 VIP를 기다리면서 그 틈에 이제 풀려나면서 다시금 금위군을 쪼는 그런 형태로 가야겠죠. 우선적으로 지금 여기 이제 요새 작업하면서 VIP가 자귀 이쪽으로 왔을 때 이제 공성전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로가 계속해서 잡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후든 금위군이든 포로로 잡힌 유저들은 계속적으로 자원을 채집하면서 발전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포로가 풀렸을 때 이제 전투를 할 때 그때 이제 또 한번 실력 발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시즌2 1서버 제후연맹 임원 더위사냥코에게 듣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제후연맹에 계시고 그래서 임원으로 계시는 더위사냥코님과 급작스럽지만 한번 간단하게 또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위사냥코님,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그리고 현재 포지션, 제후연맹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고 계시는지 한번 간략하게 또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저는 이 서버 제후사냥코이고요. 일단 본맹에서는 지휘관을 맡고 있고 서주제후랑 량주제후도 운영을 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만두게 되었습니다.